안녕하세요. 소망화분입니다. 자, 소망화분은 오늘 이렇게 한상 차림을 해봤습니다. 토우 인형도 있고요. 또 설화분도 있고요. 우리 곰돌이 러브도 있습니다. 자, 우리 이쁜 아이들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제가 이제 첫 번째로요, 설화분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설화분은 요렇습니다. 자, 설화분 예쁜 거 다 아시죠? 자, 뒷모습은 요렇고요. 자, 제가 요렇게 두 개가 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두 개를 하고, 그 다음에 요번에는 요렇게 장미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장미 보라색과 살짝 붉은색 두 개를 요렇게 해갖고 제가 세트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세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사이즈는 요렇게 재고 가겠습니다. 자, 종이컵 넣었을 때 요 정도예요. 자, 그리고 종이컵 놨을 때는 요 정도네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요, 8 정도 나오고요. 입구는요, 8.5 나옵니다. 자, 제가 요렇게 4개를 묶었어요. 이렇게 1번 4개를 묶어서, 이거 토우 인형이에요. 토우 인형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거북이에요. 거북이. 토우 인형 제가 4개를 선물로 넣어 드리겠습니다. 자, 얘는, 어흥 호랑이고요. 자, 얘는 깡총깡총 토끼예요. 토끼고요. 자, 얘는, 자, 황소예요. 자, 요렇습니다. 이 토우 인형도요, 제가 2,000원씩 판매하던 겁니다. 자, 우리 설화분 4개 4만원에 2,000원씩 하는 토우 인형 4개를 넣어드릴 거예요. 자, 토우 인형은 언니들이 이렇게 요 앞에다 이렇게 진열하셔도 되지만은 또 큰 화분에 우리 유기들 심어 주셨을 때 조금 허전한 공간에 요 아이들 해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 1번이에요. 자, 설화분 2번 가겠습니다. 사이즈는 아까랑 동일한데요. 요 아이의 꽃 모습이 조금 다르답니다. 자, 그래서 얘도 설화분 4개 4만원에 2,000원짜리 토우 인형 4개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꽃 농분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가격 대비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자, 아이쿠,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 놨을 때 이 정도예요. 사이즈 감 오시죠?
자, 이렇게 꽃을 만들어서 붙였습니다. 자, 손이 많이 갔겠죠? 자, 요 롱분은 하나에 12,000원씩이에요. 아, 저 요거 인기 많았습니다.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는 분 <laughs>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7번은 노란색 꽃, 5번은 빨간색 꽃, 6번은 보라색 꽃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7번은 키가 15.5 나오고요. 자, 입구 보시면은 입구는 12, 요렇게 12 나옵니다. 자, 우리 5번 키는 17 나오고요. 자, 우리 6번 보라색은 15 나옵니다. 자, 또 5번 입구 사이즈 12. 자, 6번 입구 사이즈도 12 나옵니다. 종이컵을 놨을 때는 이 정도가 되겠어요. 입구가 이렇게 프릴식으로 잡혀 있습니다. 자, 얘네들 가성비 너무 좋은 애들이고요. 하나에 12,000원짜리 코사지 롱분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3번, 4번 또 가성비 좋은 롱분입니다. 자, 이 화분은요, 크기가 고르지가 않아요. 어떤 아이는 이렇게 크고 어떤 아이는 조금 작고 그렇습니다. 자, 요 아이 보시면은 입구가 이렇게 프릴로 이렇게 프릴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요 아이들이요, 하나에 10,000원이에요. 종이컵 놨을 때 요 정도죠. 사이즈 괜찮죠? 자, 입구 보시면 입구 요 정도예요. 또 하얀 색깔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이쿠. 하얀 색깔도 보시면 요 정도예요. 자, 그럼 제가 사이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4번 노란색은 16.5 나오고요. 키가. 자, 우리 하얀색은 15.5 나옵니다. 자, 입구를 요렇게 보시면은 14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하얀색 볼게요. 하얀색 보시면, 얘는 조금 커요. 14가 조금 넘습니다. 자, 이 화분 하나에 10,000원씩인데요. 요게 제가 사이즈가 이렇게 들쑥날쑥하다 그랬죠? <laughs> 구입하시면은 제가 대략적으로 조금 맞춰는 드릴 건데 요렇게 사이즈 차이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7번, 8번 화분이고요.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있는 화분이에요. 보시면은 저는 이 화분 너무 멋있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멋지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 입구가 이렇게 뭐 동그랗다거나 네모난 게 아니고 살짝 타원형이면서 아주 이렇게 멋스럽게 만들어졌어요. 자, 8번은 자, 입구 사이즈가 이렇게 14.5 나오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10 정도 나옵니다. 10 정도 나와요. 요 화분 8번이고요. 다리 모습은 요렇습니다. 자, 여기 하나에 10,000원이에요. 자, 10,000원인데 요 사이즈가 7번보단 조금 더 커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요거가 뭘까요? 토우인형이에요. 토우인형 거북이를 하나 여기다 넣어 드리겠습니다. 선물로 넣어 드릴게요. 요렇게. 자, 그 다음 7번 한번 보여드릴까요? 8번을 내려놓고 할게요. 자, 7번도 요렇습니다. 아이크, 이렇게 보면 더 잘 보이죠? 자, 이렇게 입구 사이즈가요. 입구 사이즈가 이렇게 13.5 나오고요. 또 요렇게 보시면 얘는 8.5 나옵니다. 자, 종이컵을 넣어보면은, 자, 이렇게 더 확실하게 아실 수 있겠죠. 자, 얘는 정면에 이렇게 꽃이 코사지가 붙어 있고요. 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 아이는 제가 황소를 하나 넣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토우인형 선물 하나씩 넣어 드릴게요. 자, 요거는 코사지 붙은 7번, 8번 한 개 10,000원짜리입니다. 자, 요번 화분은요, 주물럭 화분이에요. 주물럭 화분이고, 손으로 주물떡 주물떡 만드는 화분이기 때문에 화분이 3개가 다 고르거나 일정하지 않습니다. 자, 요 화분들 제가 보여드리면 해바라기 화분 3개 세트를 이렇게 구성해서 만들어 봤고요. 자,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다리 모습이에요. 요거는 제가 3개 세트로 판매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해바라기 그림 <laughs> 처음서부터 만들 때부터 3개 세트로 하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에는 그림이 없어요. 자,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보이시죠? 제가 사이즈 재드릴게요. 자, 요 화분은요, 뒤로 타원형이에요. 뒤로 타원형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은요, 종이컵을 놨을 때 요 정도고요. 종이컵을 넣었을 때 요 정도입니다. 자, 요렇습니다. 그러면 제가 사이즈 재봐 드릴게요. 자, 우리 해바라기 8 정도 나오고요. 자, 입구는 요렇습니다. 요거는 6이 조금 안 되게 나와요. 자, 얘는 6이 나오는데 제가 살짝 타원형이라 그랬죠. 살짝 타원형이니까 요 뒷모습도 재드릴게요. 자, 요거는 6.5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6.5 나오네요. 제가 요거 3개 45,000원 가면서 선물 하나 넣어 드릴게요. 어떤 선물을 넣어 드릴까 고민하다가 지금 가을이잖아요. 가을이라서 저기 이렇게 감들은 소녀 이렇게 토 인형이고요. 넣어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요거 세트밖에 없습니다. <laughs> 자, 우리 감들은 소녀와 해바라기 화분 요렇게 세트로 해서 제가 45,000원에 보내드려요. 자, 요번 화분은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 우리 모자 쓰고 있는 소녀들인데요. 자, 요 화분은 호호 화분이에요. 호호 화분인데, 요게 B급이라서 조금 저렴하게 나와 갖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치야, 가까이 와보면 그림 너무 잘 그렸죠. 너무 예쁜데 화분들을 만들다 보면은요, 구워 나오기 전까지 이 화분이 얼마나 예쁘게 잘 나올지 몰라요. 근데 구워 나오고 났더니 B급으로 생기는 그런 경향이 조금 있어요. 자, 요 아이는 호호분인데 어디가 B급이냐 하면은요. 자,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보면 잘 보일까요? 이렇게 잘 이렇게 엠보싱처럼 이렇게 볼뚝 일어났어요. 자, 여기도 살짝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또 요 바닥이 보시면 요 바닥이 조금씩 엠보싱처럼 일어났습니다. 자, 이거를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너무 고온에서 구우면은 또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근데 너무 예쁘게 그림 잘 그리셨어요. 자, 요거는 호호 화분입니다. 자, 또 요거는 없어요. B급 요거 두 개 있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엠보싱이 있고요. 요렇게 엠보싱이 있고요. 여기 엠보싱, 여기 엠보싱, 여기 엠보싱, 여기 엠보싱 있습니다. 자, 물구녕 모습은 요렇고요. 자, 요 화분들은 그래서 제가 좀 저렴하게 갖고 왔습니다. 좀 저렴하게 갖고 와서 하나에 35,000원씩 요렇게 판매할 거예요. 호호분이 조금 가격대가 있습니다. 요게 B급이라 그래서 엄청 싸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자, 요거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우리 노란색 모자 쓴 아이 12.2 정도 나오고요. 입구는 요렇게 9.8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자, 종이컵 넣었을 때 모습이에요. 종이컵 넣었을 때 모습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꼭 뭐를 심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두고 보시는 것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13.5고요. 여기는 10이 조금 안 됩니다. 자, 요거 제가 하나에 35,000원씩 판매하면서, 자, 두 개 구입하셨을 때 또 여기에도 아까 토우인형 제가 선물로 넣어드린 거 있잖아요. 하나에 2,000원씩. 자, 요 토우인형 이렇게 4개 선물로 넣어드릴게요. 자, 우리 잘 보이시나요? 거북이, 또 토끼, 호랑이, 황소 되겠습니다. 자, 요번 화분은요, 바이수 화분이에요. 바이수 화분들 잘 아시죠? 자, 바이수 화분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묶어봤어요. 자, 하나에 24,000원씩 3개 72,000원 구입하시면 요거 하나는 제가 선물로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아, 요렇게 맞춰봤는데 어떠신가요? 자, 바이수 화분 잘 아시겠지만 제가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자, 바이수 화분은 요렇게 생겼어요. 물구녕 모습이고요. 자, 다리 모습입니다. 뒷모습이고요. 종이컵 놨을 때는 요 정도예요. 뒤를 조금 더 가서 종이컵 놨을 때는 요 정도고요. 종이컵 넣었을 때 요 정도입니다. 자, 제가 사이즈 보시면은 키는요 9 나오고요. 또 입구는 이렇게 11.5 정도 나오고요. 자, 요렇게 봤을 때 9 정도 나오네요. 자, 요 화분, 바이수 화분 3개 보내드리면서 3개 72,000원에, 자, 요 화분 하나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다른 선물은 따라가지 않고요. 우리 바이수 화분 요거 하나 넣어드릴게요. 아, 자, 요번에는요, 제가 요 코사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것이 이렇게 화면으로 보니까 꽃이 색상이 조금 바랜 듯이 나오는데요. 아니에요. 조금 화면 색깔보다는 조금 진한 색깔이에요. 자, 이거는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자, 화분이 크다 보니까 조금 무거워요. 자, 요렇습니다. 물구녕 모습과 다리 모습이고요. 자, 우리 뒤에 모습을 보시면 뒤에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자, 요 화분은요, 하나에 35,000원입니다. 어휴, 가격도 너무 좋아요. 자, 종이컵 놨을 때 요 정도고요. 키가 종이컵 넣었을 때 입구 모습 보여드리면 요렇습니다. 요렇습니다. 자, 요 화분은 35,000원인데 같은 색깔이 또 있어요. 자, 입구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구는 19가 나오고요. 자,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요렇게는 12가 나옵니다. 자, 가격 대비 너무 괜찮아서 제가 자신있게 소개합니다. 자신있게 소개합니다. 꽃이 하나, 둘, 셋, 애기꽃까지 넷, 다섯 개 있어요. 자, 요 화분은 하나에 35,000원인데 제가 어떻게 판매를 할까 고민하다가 언니들 여기에는 이렇게 제가 넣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자, 요 화분은 화분이 크다 보니까 우리 유기들 담아주셨을 때 공간이 조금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간이 조금 남지 않을까 싶어서 아까 넣어드렸던 토우인형 있죠. 거북이 하나, 또 황소 <laughs> 황소 하나, 요렇게 두 개. 아니야, 하나 더 넣어드릴게요. 어흥 호랑이, 어흥 호랑이 하나, 요렇게 토우인형 3개 넣어서 요거 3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장미꽃은요, 요렇게 두 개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장미꽃에 혹시 헷갈리실까봐 번호를 하나씩 붙여놨어요. <laughs> 장미꽃에 붙여놨어요. 장미꽃에. 자, 여기 요거는 아까 제가 사이즈 재드린 건 요거고요. 자, 여기 똑같은 게 있어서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어이쿠, 같아요. 그렇습니다. 요렇게 세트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화분도 제가 또 어흥 호랑이와 거북이와 황소 같이 이렇게 넣어드립니다. 자, 이번에는요, 토우인형 보여드릴게요. 자, 토우인형 겨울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요즘은 연탄 뗄 일이 없지만 우리 예전에는 연탄을 뗐었죠. 자, 연탄 <laughs> 귀엽죠? 자, 연탄 든 아이들과 자, 가을 홍시를 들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 아이들 제가 이거 한번 찍어 볼게요. 영상. 그러면 홍시는 잠깐 내려놓고요. 자, 우리 연탄 보겠습니다. 아이쿠. 자, 연탄 든 아이들은요, 요렇습니다. 뒷모습이에요. 자, 우리 연탄 든 아이 겨울이라서 감기 걸렸어요. 아이고, 코를 요렇게 흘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연탄, 아이고, 들고만 있어도 따뜻한가 봐요. 자, 요렇습니다. 뒷모습이에요. 자, 요 아이들 두 개 한 세트에 38,000원이에요. 근데 요거 연탄도 하나 있습니다. 연탄도 하나 있네요. 자, 종이컵 놨을 때 키 가늠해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올려드려 보고요. 그러면 사이즈 제가 재볼게요. 사이즈 보시면요. 자, 큰 아이가 13.5 정도 나오겠습니다. 여기 앞으로 하면은요. 작은 아이 12.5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자, 요렇습니다. 자, 요 아이들 두 개가 한 세트예요. 두 개가 한 세트. 얘는 연탄까지 있으면서 38,000원이에요. 자, 연탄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홍시 보여드릴게요. 홍시도 너무 귀엽습니다. 자, 가을에 감이 익어가는 계절이죠. 자, 홍시입니다. 홍시도 아까 사이즈 보셨죠? 종이컵 놨을 때 저 아이들과 키는 비슷합니다. 우리 홍시 여자아이 14 정도, 우리 홍시 남자아이 13 정도 나옵니다. 자, 우리 남자아이는요, 홍시를 이렇게 하나 들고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바위에 앉아 있나 봐요. 자, 우리 홍시 또 여자아이는요, 이렇게 홍시 3개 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뒷모습입니다. 자, 홍시도 이렇게 두 개 한 세트 해갖고 38,000원이에요. 자, 요번에는요, 옛날 학생이에요. 옛날 학생인데 우리 오빠야는 멋쟁입니다. 자, 모자도 아주 모자챙도 이렇게 멋스럽게 만들어서 쓰고 있죠. 자, 가방 옆에다가 이렇게 끼고 있어요. 자, 우리 언니야도 가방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자, 요 토 인형은요. 자, 두 개가 34,000원이에요. 사이즈는 아까 그 아이들보다 조금 큽니다. 자, 얘네들 키 한번 재볼까요? 자, 우리 오빠야 보면은요, 오빠야는 20 정도 나오나 봐요. 우리 언니 보면은 언니는 18, 18.5 정도, 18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옛날 깜장 교복 입었던 언니야와 오빠, 두 개가 한 세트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요번에는요, 데이트를 하고 있는 우리 오빠야와 언니야예요.
아, 이렇게 차를 한 잔씩 마시고 있죠. 무슨 이야기를 이렇게 재미있게 하고 있을까요? 자, 뒤에 보시면 이렇습니다. 머플러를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앉아 있어요. 자, 우리 오빠야는 어떻게, 어이쿠, 이렇습니다. <laughs> 자, 따뜻한 차를 한 잔씩 마시면서 재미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요 언니야와 오빠도요, 두 개가 한 세트예요. 34,000원입니다. 자, 키는 19가 조금 안 되고요. 자, 우리 언니는 17.5 정도 됩니다. 자, 차 마시고 있는 우리 언니야, 또 오빠는 두 개 세트 34,000원이에요. 자, 이번에는요, 곰돌이와 곰순이에요. 자, 웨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뒷모습 보시면 이렇습니다. 얘네들은 도자기 아니에요. 도자기 아니고 마블 종류예요. 자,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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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laughs> 자, 얘네들은 제가 너무 예쁘고 깜찍하고 멋있는데 가격이 너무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갖고 와봤어요. 자, 얘네들은 요렇게가 세트예요. 일체형으로 붙어 있습니다. 요렇게 일체형으로 붙어 있어요. 자, 요거는 10,000원입니다. 요 아이들, 곰돌이 8.5 정도 나오고요. 자, 얘는 8, 얘도 그 정도 나오나 봐요. <laughs> 자, 요렇게 사이즈 보시면은 13 정도 나옵니다. 자, 사이즈 가늠 되시죠? 너무너무 귀엽고 이쁜 요 곰돌이는 10,000원 되겠습니다. 자, 요번 영상은 우리 토우 인형들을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자, 요 아이들은 원래는 2,000원짜리가 아니었어요. 제가 3,000원씩 판매했던 건데 제가 가격을 한번 2,000원에 판매를 했더니 한번 내리고 나면 잘 올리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토끼, 깡총깡총 토끼 토 인형이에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거북이, 그 다음에 황소. 자, 요 아이는 멍멍이에요. 멍멍이. <laughs> 앉아있는 멍멍입니다. 그리고 어흥 호랑이. 요렇게 제가 5개 세트로 묶어서 10,000원씩 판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요, 우리 유기들 담아주시고 화분 위에 이렇게 허전한 공간에 올려주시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소개해드려요. 5개 10,000원 판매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망 화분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다음에는 또 예쁜 아이들, 멋진 아이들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